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사랑둥이 막내 아린입니다.
아이고. 이거 찍어야 돼, 아린이. 이거 아린이 찍어줘야 돼.
아린이 요즘 밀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다 같이 해볼까? 네. 떨어진 거야.
우리가 하면 살짝 더러워지고 아린이 걸 봐주세요.
아까 자꾸 더러워진 말에 꽂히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아린이가 원래 엔딩에 리허설 때는 놀랬잖아. 너가 갑자기 잡혀서.
왜냐면 저 승현이가 잡히길래 아, 오늘은 승현이구나 하고 이제 언니 딱 보고 있어 잡힌 거예요.
그거 나갈 거야 이제 여기 비하인드. 이거 나가죠, 나가죠.
안 돼요.
꼭 내보내주세요.
최고. 최고입니다.
미소가 나를 반겨요. 내 볼에 살짝 입 맞추고 사랑한다고 속삭여줘. 내 머리맡에 모닝커피 혹시 내가 꿈을 꾸나요?
사실 제가 친한 사람들한테 장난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지칠 정도로 장난을 치는 편인데 제가 아린이한테 맨날 정말 이유 없이 최아린, 아린아, 최아린, 최아린 이렇게 맨날 시도 때도 없이 이름을 부르는 장난을 치는데도 우리 아린이가 잘 받아주더라고요. 항상 언제나 한결같이. 그래서 그런 짓궂은 언니인데도 이렇게 장난을 잘 받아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혹시 질린다면 얘기해줘. 계속 할 거야. <laughs> 사랑해.
저희한테 오세요. 누군지 봐야겠어요.
아린이 남자친구는 컨펌을 받아야 해요.
네, 저희에게 허락을 받아야 돼요. 어떤 사람인지, 아린이를 우리가 믿고 맡길 수 있는지.
응.
하나라도 안 되면은 안 돼요.
맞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이걸 회사에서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연희를 뽀뽀신을 시키다니! 아린한테 숙소 가서 얘기해야겠어요. 누가 널 이렇게 만들었냐면. <laughs> 연기니까 할 수 있죠. 그래도 좀 저희 사랑둥이 막내인데.
아니, 아린이 오세요.
가도 돼요?
네네네, 오세요. 민카페에 온 걸 환영합니다. 지금.
안녕.
라디오 카페인데, <laughs> 오시려면 이제 입장료가 필요해요.
입장료요?
네, 500만 원. 아니, 안 돼, 안 돼요. 뽀뽀는 5만 원짜리.
그럼 100번 해줄게요.
이리 와, 뽀뽀해주세요. 아니, 이거 뽀뽀 100번 해준대요.
아린이 못 가! 못 가! 언니가 평생 데리고 살 거야. 못 가! 평생 데리고 산다. 아린이 내가 데리고 살 거야.
너무 상큼해.
아린아. 왜 이렇게 귀여워? 승현이 강아지 아니야?
아리야, 렌즈 이거 어디 거야? 왜 이렇게 귀여워?
왜 이래? 아니야, 이거 100번 나눠줘. 나눠.
언니 저는 아린이 것 같아요.
네. 이유가요?
엔딩인가?
아린이가 요즘 들어서 뭔가 저한테 와가지고 뭐 물어보는 게 많아.
아, 이 언니 줄주심 장난 아니야.
아니, 물어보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케이크.
아린아, 이거 진지하게 빌어라.
그래, 우리 오늘
이뤄주실 거야.
간절히 바람 이루어질 거야.
지금 우리가
그래, 자, 하나, 둘, 셋 한번 불자. 네.
하나, 둘, 셋.
와! 아, 야, 야, 야,
야. 이게 바로 생일자의 특권이야. 얼굴에 너무 수 있어.
맞아, 나 맹구 같아.
맞아. 귀여워.
아버지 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소원 빌고.
불도 안 껐다, 야. 불도 안 껐네.
축하해!
네.
오케이. 네, 여러분 저희 오마이걸 아린이, 막둥이 아린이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안녕, 저희는 이만 갈게요.
우리한테 소중한 막내니까 여러분들도 소중히 다뤄주세요.
내 거니까 이상한 댓글 올리면
가만두지 않겠어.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우리 아린이 이렇게 리본도 달았잖아요. 오늘 주인공이라서.
맞아요.
고맙습니다.
안녕. 제 정수리에 인사하는 건가요?
빠빠이.
안녕.
Happy birthday to you. 우리 아리 생일을 축하합니다. 지금처럼만 자라다오. 언니들의 사랑을 듬뿍 먹고 아프지만 말고 자라다오. 그게 최고래. 사랑하는 막둥아 진짜 아낀다. 언니 편지 끝. 호! 생일 축하해!
어?